안녕하세요, 윰마렐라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제품은 나비잠 울트라씬 듀얼핏 썸머팬티와 하늘수 프리미엄 물티슈입니다. 먼저 나비잠 울트라씬 듀얼핏 썸머팬티에 대해 소개해드릴게요. 나비잠 울트라씬 듀얼핏 썸머팬티는 단순히 디자인만 바뀌는 기저귀가 아닌 계절에 따라 흡수 패드의 생성 방식이 다른 스마트 기저귀라고 해요. 이렇게 손잡이가 있어 여행 다닐 때도 잘 가지고 다닌답니다. 오픈할 때는 윗부분에 요 가운데 점선을 따라 쭉 한 방에 깔끔하게 뜯어지네요. 에어쿨링 채널을 적용시킨 플랫형 구조의 서머용 기저귀로 착용감이 거의 느껴지지 않을 정도의 초슬림 기저귀예요. 기저귀 밖에는 아이들이 좋아할 만한 귀여운 동물 친구들이 있고요. 이렇게 노란 선은 소변 확인선으로 소변을 보게 되면 파란색으로 변하니 아주 편하지요. 뒤편에는 귀요미 판다와 함께 기저귀 정리 테이프가 있어요. 나비잠 울트라씬 듀얼핏은 허리와 엉덩이를 감싸주는 네오플렉스 밴드를 사용해 패드 윗부분까지 리얼 삼백육십 도의 신축성으로 착용감이 보다 편하다고 해요. 움직임이 많은 아이들에게도 딱이겠네요.
엄마, 어.
응? 응. 됐다. 아기 피부가 직접 닿는 안쪽에는 리얼 코튼이 함유되어 있어서 피부가 예민한 아이들에게도 부드럽고 쾌적하고 여름 기저귀의 특성상 보풀이 잘 생길 수 있는데 나비잠 기저귀는 전 라인에 분당 수십 회의 마찰력 테스트를 완료한 원단을 사용해 불편함을 최소화했다고 해요. 소변을 볼 때마다 갈아주면 좋겠지만 바로 캐치하기는 힘들 때도 있어서 흡수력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요. 그래서 또 테스트를 안 해볼 수 없죠. 마침 또 집에 파란 주스가 있네요. 정확한 아이의 소변량은 알 수 없기 때문에 종이컵에 삼분의 이 정도 준비해 보았어요. 너무 적게 부었나 할 정도로 너무 금방 흡수시켜버리네요. 주스를 흡수하면서 약간의 무게감은 생겼어요. 그렇지만 바깥쪽으로 묻어나는 건 전혀 없네요. 소변 확인 줄 색깔이 변했어요. 물론 안쪽에는 전혀 축축하지 않다 말할 수 없지만 이 주 사용해본 결과 알갱이가 묻어나오는 일은 없었어요. 아이가 있는 집이라면 사용한 기저귀 접는 법 아시겠죠? 돌돌돌돌 말아서 뒤편에 정리 테이프로 붙여주면 끝!
귀여운 동물 친구들 덕분에 하린이도 기저귀가 꽤 마음에 드나 봐요. 아이스케이키. 이번에는 하늘수 프리미엄 물티슈를 소개해 드릴게요. 보라보라한 패키지가 너무 이쁘네요. 한 팩에는 칠십 매의 물티슈가 들어있어요. 피부 무자극 판정은 물론 향균 가공 제품의 안정성을 인정받았고 까다로운 네 가지 테스트를 모두 통과한 착한 물티슈. 이렇게 안쪽 라벨에는 오픈 날짜를 표기할 수 있어요. 주방, 안방, 거실 따로 쓰다 보면 유일하게 손이 안 가는 물티슈가 생기기 마련인데 그럴 때 날짜를 보고 개봉을 먼저 한 것을 빨리 쓸 수 있어요. 물티슈는 개봉하게 되면 한 달 이내 사용하세요. 저는 구월 십이일 안에 사용하면 되겠네요. 물티슈를 뽑았을 때 막 뭉태기로 나오면 괜히 낭비만 되는데 하늘수 물티슈는 한 장씩 쏙쏙 잘도 뽑히네요. 방부제를 대신에 징크제올라이트라는 자연유래 성분을 사용해 만든 하늘수 프리미엄 물티슈는 불만제로에 나올 만큼 착한 물티슈로 알려져 있어 신생아부터 많이 사용들 하시는데요. 평량이 칠십오에 엠보싱도 있어서 도톰한 편이라 한 장만 사용해도 충분하더라고요. 국내 최초 물티슈 부분 이더블유지 인증을 받고 향균기술 에스아이에이에이 마크도 획득해 아이 있는 집에서 믿고 신다는 하늘수 물티슈. 저는 개인적으로 물기가 조금 있는 물티슈를 선호하는 편인데요. 물기가 너무 없으면 잘 닦이지도 않을 뿐더러 밀리는 경향이 많은데 그런 면에서 하늘수 물티슈는 적당한 물기가 있어서 좋아요. 아이 제품 고를 때 기저귀 다음으로 중요한 게 물티슈라 생각해요. 아이 피부에 그리고 아이 입에 직접 닿는 거라 까다롭게 고를 수밖에 없는 물티슈. 여러 테스트를 통과하고 엄격한 기준도 통과한 그런 검증된 하늘수 프리미엄 물티슈. 저희 아가도 너무 잘 쓰고 있답니다.